얘랑 얘랑 같다라고 놔야 되죠. 교점을 찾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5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다라고 놓고 이걸 이쪽으로 넘겨야 돼요. 그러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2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인수분해를 해줘야 돼. 근데 인수분해를 할 때 당연히 잘 봐. 여기 있는 이 점은 당연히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1을 넣으면 무조건 성립인데 이게 접점이거든요. 접점이라서 사실 1을 한 번 더 넣더라도 0이 나와요. 이건 경험상 알 수 있는 거고 나중에는 그 뺀 함수라는 그 새로운 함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유추해낼 수 있는 내용인데 지금은 그냥 경험상 우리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무슨 얘기냐? 1을 넣어요. 그럼 0이 나오죠. 그럼 x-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x제곱이 없어져야 돼요. x제곱이 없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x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실제로 얘를 인수분해를 해보면 x-1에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x-1을 몇 개 가지고 있어요? 두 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이 접하는 이 직선에 대해서 만나는 점을 찾을 때 두 식을 같다라고 놨을 때 항상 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x-1의 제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 때 우리는 바로 이렇게 쓰자는 거지. 이렇게 식을 써놓고 어차피 1을 넣고 1 넣으면 성립하니까 얘를 x-1의 제곱이라고 쓰고 여기서 상수항 뭐 나와요? 1 나오죠. 그럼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상수항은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 점은 뭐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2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럼 이 A와 B 값, 이 A와 B를 지나가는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식을 바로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찾을 수 있는 팁은 뭐다? 접하면, 자, 접하면, 사실 이제 접하는 건 이렇게 접하는 거예요. 이렇게 접하면. 자, 이런 모양으로 접하면 제곱을 갖는, 제곱 인수를 갖는다. 자, 어떤 식에서 fx는 gx라고 하는 이 식에서 두 개를 같다라고 놓은 식에서 제곱 인수를 갖는다. 이러한 내용들을 잘 정리해 두시면 문제 풀기가 조금 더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보다 더 쉽게 푸는 방법이 있어. 근데 그거는 이제 그래프를 좀 그리고 나서 하는 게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접하면 두 개의 인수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쉽게 정리가 됩니다.
알겠죠? 자, 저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자, 뒤쪽에 있는 문제들은 이제 거의 접선의 응용 형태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접선의 응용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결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나오는 모든 문제들은 사실 이 접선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뭐가 문제냐? 이 풀이를 한번 해보고 고민해보고 다시 한번 오답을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의 문제고, 이거를 배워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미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배웠거든요. 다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고요. 자, 한 가지 내용만 더 추가를 합시다. 두 가지? 두 가지 내용만 더 추가를 합시다. 그러면 이제 접선이 완성이 되는 거야. 자, 네 번째 내용은 공통접선이에요. 공통접선. 자, 공통접선인데, 자, 이것도 이제 원리는 간단해요. 어떤 직선하고, 어떤 곡선하고, 어떤 곡선하고 이렇게 접한다. 자, 두 곡선이 접하면 당연히 이 사이를 지나가는 공통인 접선이 생기겠죠. 이걸 보고 우리는 공통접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공통접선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쉬워요. 만나는 요 교점 있죠? 요 교점의 x좌표를 t로 잡는 거예요. 자, 요 교점을 t로 잡고 얘를 fx라고 놓고 얘를 gx라고 놓으면 우린 간단하게 t를 넣으면 만나야 되기 때문에 ft의 값과 gt의 값은 같아야 돼요. 이게 첫 번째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당연히 여기서의 기울기가 이거의 공통접선 동일한 기울기를 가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f't와 그 다음에 g't는 같은 값을 가져야 돼요. 자, 이걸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예요. 다 똑같아요. 두 개의 곡선이 나오고 거기에 공통인 접선을 그었다. 그럼 당연히 공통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공통이라는 말이 나오면 전부 다 문제 이렇게 푸는 거야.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문제를 보면 되는데, 자, 48번을 먼저 보세요. 48번. 자, fx가 x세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3이고요. 자, gx가 bx제곱 플러스 5예요. 자, x가 2인 점에서 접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근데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2라는 얘기야. 그럼 생각해 보세요. 2를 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2를 넣어. 8 더하기 2a 마이너스 3하고 여기다 2를 넣은 4b 더하기 5하고 같아야 돼요. 이게 첫 번째야.
이게 ft와 gt는 같다 라는 이 방법을 쓴 거고, 두 번째는 f't와 g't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고 2를 넣은 거랑 얘를 미분하고 2를 넣은 거랑 같아야 되죠. 그래서 두 번째는 자, 여기다가 2를 넣은 거. 그러면 얘를 미분하고 2를 넣으면 f'x를 구해야 되니까 각각 미분한 거를 각각 씁시다. 3x제곱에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2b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12 더하기 a가 될 거고요. 얘는 4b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 문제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라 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공통접선 이렇게만 나오면 좋은데 이렇게도 나와요. 짠, 짠. 자, 이렇게 두 개가 만나지 않는데 이렇게 지나가는 이 선도 마찬가지로 공통접선이라고 부르거든요. 공통접선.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똑같아요. 여기는 이 점을 T라고 놔요. 접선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점을 S라고 놔요. S. 자, S라고 놓고, 자, 첫 번째는, 자, 이 점에서의 기울기하고 이 점에서의 기울기하고 어때요? 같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쓰는 거야. F't하고 F's하고 같다. 이렇게 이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F't와 그 다음에 F's가 이 두 개의 점을 지나가는 평균 변화율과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균 변화율과 같다라는 식을 세우는 거야. 자, FS. 자, 여기는 G, 여기가 G니까, 어이구, 이게 F'이 아니죠? G'이죠. GX고, 여기는 FX니까. 자, S-T분의 GS- 그 다음에 FT. 자, 이렇게 쓴 식이 F't와 같거나 또는 G's와 같거나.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근데 잘 안 나와. 만약에 공통접선 문제가 나온다. 그럼 95% 이상은 얘고 5%는 얘거든요. 근데 잘 안 나와도 이런 문제를 한 번도 아예 다뤄보지 않으면 대응이 안 되니까 이렇게 문제를 푼다라는 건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기 47번. 7번. 자, 47번이 바로 요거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요거는 구체적인 값이 나와 있어요. 둘 다 미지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 47번 문제는 조금 쉽게 해결이 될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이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41번을 풀어보세요.
왜 이렇게 딴 생각을 하는 거야, 김우진? 응? 뭐 아니 아니긴. 내가 진짜 슬픈 게 있어. 슬픈 사실이 있어. 내가 나이 40을 넘기니까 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대충 알 것 같은 거야, 이제. 너희들의 눈빛과 행동을 보면, 아, 얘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거의 다 맞는 거야. 그게 너무 슬픈 거야. 너무 슬퍼. 우리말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모르는 게 약이다. 괜히 알아가지고 이게 상처를 받는단 말이지. 분명히 제가 열심히 공부한다고 했었는데 다시 와가지고 딴 생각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내 마음에 상처겠어. 응? 얼마나 내 마음에 상처겠냐고. 어이씨. 자, 볼게요. 자, 여기 <clears throat> P라고 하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접선을 L이라고 했을 때 그 L이 GX와 만나는 점을 Q, 그 다음에 GX와 X축이 만나는 그 점을 RS라고 하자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 점이 R, 그 다음에 요 점이 S, 그 다음에 여기서 동시에 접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요 점을 Q, 그 다음에 요 P라고 하는 점은 1,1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게 이 문제거든요. 그러면 자, 우리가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될 건 뭐냐? 자, 여기서의 기울기 있죠? 여기서의 기울기. 여기서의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서 얘를 넣는 거야. 그럼 기울기 얼마가 나와야 돼? 2가 나와야 되죠? 그럼 기울기가 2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점에서의 기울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거야. 요걸 활용하면 이 점이 나와요. 그럼 바로 거의 끝나요. 왜 끝나냐? 자, 이 점